어느덧 2025년도 한 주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동안 참 말 그대로 다사다난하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걸어오셨던 걸음을 한번 돌아보실까요? 때로는 기뻐하고 때로는 또 슬퍼하고 그렇게 1년 12개월의 희로애락을 지나왔습니다. 매년마다 이렇게 연말이 되면 어김없이 지나왔던 시간을 돌아보며 떠올리게 되는 말이 있죠. 바로 에벤에셀이라는 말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에벤에셀이라는 말을 많은 성도님들께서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에벤에셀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히브리어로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고, 성경적인 의미로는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는 말이 바로 이 에벤에셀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에벤에셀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한 해 동안 우리의 걸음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온전한 의미로서 에벤에셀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한 에벤에셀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할 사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나 중심의 상황 해석은 에벤에셀을 왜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 중심의 상황 해석은 에벤에셀을 왜곡할 수 있다. 오늘 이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인 7장에 처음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처음 이 에벤에셀이라는 말이 등장한 것은 바로 사무엘상 4장에서 등장했는데요. 사무엘상 4장을 보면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암흑기의 정점을 찍는 사건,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의 어두웠던 영적인 상태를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기는 사건입니다. 사무엘상 4장 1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을 쳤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이 에벤에셀이 등장을 하지요. 그렇게 이 에벤에셀이 블레셋과의 전장이 됩니다. 그런데 그 전투의 결과가 어떠했는지 이어지는 4장 2절 중반절을 보니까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1000명가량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완패하고 만 것입니다.
이 패배 상황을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우리 4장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4장 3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아멘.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이 보인 반응 중 우리는 좀 두 가지를 주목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반응은요, 바로 책임 전가입니다. 다른 말로 남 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 담긴 속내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신들에게는 패배할 만한 원인이 없었는데 하나님 때문에 패배했다라는 것이죠. 전형적인 남탓, 책임전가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신정국가, 또 신정국가의 국민으로서 하나님께 전쟁을 치러도 될지 기도로 여쭈어 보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한마디도 여쭙지 않고 전쟁을 마음대로 벌여놓고 이제 와서 그 패배의 원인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입니다. 블레셋과 전투에서 패배한 이스라엘이 보인 두 번째 반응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반응은요, 바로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려 했다라는 것입니다. 4장 3절 하반절 보니까 이스라엘이 패배에 대한 해결책을 또 제시합니다. 3절 하반절 보니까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라고 말합니다. 언뜻 보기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겨오자라고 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찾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와는 정반대되는 처사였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제시한 해결책을 통해 우리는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지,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무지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또 성전법에 의하면 하나님의 임재와 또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는 성전 안 지성소 안에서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단 움직일 수 있는 때가 단 한 번 있는데 그때는 바로 이스라엘의 장막이 옮길 때, 이스라엘의 장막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옮겨갈 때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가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언약궤를 실로에 있는 성전에서부터 전장인 여기까지 옮겨오자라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으니 얼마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무지한 언사이며 또 하나님을 얼마나 만홀히 여기는 행동입니까? 정말 이들이 하나님을 만홀히 여겼는지 3절을 다시 보면 그것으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라고 말하죠. 언약궤를 그것이라고 격하시킵니다. 아울러 구원하게 하자라는 말로 마치 자신들이 언약궤를 부릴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한 말들을 서슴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려는 의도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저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해서 눈앞에 있는 패배라는 상황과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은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이스라엘은 눈앞에 벌어진 상황과 문제를 그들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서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하려고 하지 않고 오로지 나 중심, 자기 중심으로 해석하려 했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이 하나님께 여쭙지 않은 것은 생각지도 않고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으려 하지 않고 되려 하나님을 도구와 수단으로 삼아 자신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또 문제를 자신들의 힘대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 마음 아픈 결론이 남게 됩니다. 어떤 결론입니까? 바로 에벤에셀이 왜곡되고 마는 결론이 남게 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디 이 에벤에셀은 그 의미 자체로 도움의 돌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고백의 의미를 지니지만 나 중심, 자기 중심으로 상황을 해석하다 보니 그 의미가 변질되고 왜곡되고 마는 것이죠. 어떻게 변질되고 왜곡되고 말았는지 우리 4장 3절 말씀 다시 보시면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라고 말했지요. 이것을 바꾸어 보면 이렇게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만 인도하셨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밖에 인도하지 못하셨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문제와 상황 앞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밖에 인도하지 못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 내가 이 정도까지밖에 도달하지 못했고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의미로 완전히 변질되고 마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밖에 인도하시지 못한 것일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 형편과 상황을 외면하고 계시기에 내가 이 어려움을 겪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 그런 결과를 얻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4장을 다시 보면요, 블레셋과의 전투가 있기 전에, 그리고 전투에서 패배하기 전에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또 설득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4장 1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사무엘이 이스라엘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공적으로 인정하는 말일까요? 사무엘이 전파했던 말은 무슨 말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렇기 때문에 4장 1절 상반절의 의미는 단순히 사무엘이 영향력을 가지게 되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직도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여전히 돌보고 계셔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 중심으로 문제를 해석하도록 끝까지 부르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4장 1절이 채 끝나기도 전에 후반부에 들어서서 갑자기 이스라엘이 전쟁을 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만 이스라엘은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갔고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배한 것이 과연 하나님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문제와 상황이 가져다주는 패배라는 결과에만 주목한 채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하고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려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와 상황이 가져다주는 결과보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모든 걸음을 주관하시고 모든 걸음을 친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와 상황을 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할 때, 문제와 상황을 요동치는 감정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해석할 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에벤에셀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외국의 어떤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신의 존재를 부정하기 위해 칠판에 커다랗게 어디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의미의 영어 문장으로 Nowhere is God 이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한 학생이 그 문장을 띄워쓰기만 고쳐서, 글자를 고치지 않고 띄워쓰기만 고쳤는데요.
Now here is God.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 계신다. 띄워쓰기만 달리했는데 이 문장의 의미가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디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 그러나 그 문장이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될 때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계신다 라고 해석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문제와 상황을 내 눈으로 바라보면, 내 감정대로 바라보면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시는 것 같고요. 하나님이 버리신 것 같고 응답하시지 않는 것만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원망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이 아닌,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문제를 해석할 때 그 해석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실 일이 있으신가 보다. 하나님이 여기에도 지금도 여전히 계시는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문제와 상황을 나 중심의 감정과 기준으로 해석하면 문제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인도하시지 않는 왜곡된 에벤에셀을 낳을 뿐입니다. 그러나 문제와 상황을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할 때 진정한 의미의 에벤에셀, 그렇지, 하나님께서 이전에 작년까지 내 인생을 버리지 않으셨던 것처럼 올해도 함께 하고 계시지라고 하는 진정한 의미의 에벤에셀의 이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삶 가운데 마주하는 문제와 상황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고 해석하며 왜곡된 에벤에셀, 상처만 남는 에벤에셀이 아닌 온전한 의미의 에벤에셀, 감사의 에벤에셀을 누리며 고백할 수 있는, 그렇게 2025년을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때 온전한 에벤에셀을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온전한 에벤에셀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4장에서 왜곡된 에벤에셀, 상처만 남은 에벤에셀을 다시 회복시키시는데요. 오늘 읽었던 본문인 7장의 그 회복의 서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진 않았지만 오늘 본문이 속한 7장 2절 말씀을 보니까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방금 읽은 2절을 통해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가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심장부로 들어오지 못한 채 주변부에 있을 수밖에 없던 이유가 아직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있지 않았기 때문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2장에서 좀 엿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해결해야 됐던 문제는 바로 주인을 바꾸는 문제였습니다. 우리 7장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아멘. 앞서 4장에서 이스라엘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그런데 7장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주인이 자기 자신임과 더불어 이방신까지 덧보태졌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3절 4절에 기록된 이스라엘이 섬겼던 신들의 이름을 보면 바알은 풍요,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하는데요. 이 중에 바알은 풍요의 신이라고 여겨졌고요. 또 아스다롯은 다산의 신이라 여겨졌습니다. 풍요와 다산, 이것은 한 나라가 존립하고 유지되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죠. 우리나라도 요즘 출산율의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볼 때 다산의 문제, 그리고 또 풍요의 문제, 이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또 존립되고 유지되는 데 아주 중요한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농경사회로 접어들면서 풍요로움에 대해, 그리고 민족의 안녕에 대해 어려움을 겪게 된 이스라엘에게 바알과 아스다롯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익숙지 않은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근데 잘 될지 안 될지 잘 알지 못하고 불안하게 1년을 살아야 하는, 그리고 여기저기 외세 침략들이 많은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이 바알과 아스다롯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는 자신들의 진영에서 떠난 지 벌써 20년이 지났고요. 늘 전쟁의 위험은 도사리고 있고 흉년과 풍년의 기로에 놓여 늘 생명줄로 외줄을 타는 것 같은 불안에 이스라엘은 그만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고 만 것이죠. 근데 사무엘이 7장 3절에서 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그들 가운데 제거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사뭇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불순종하지 않을 것 같았던 이스라엘이 우상을 제거하고 회개하여 하나님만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7장 6절 말씀 보면 그들이 진정한 회개에 이르게 되는데요. 7장 6절 보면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을 했다 말합니다.
여기 두 가지, 물을 길어 여호와께 부었다, 그리고 종일 금식을 했다. 이것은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는 일종의 겉으로 드러나는 증거와도 같은 행위였습니다. 당시 농경사회에서 물, 그들의 환경인 이 광야 생활, 그리고 또 물이 귀한 이 생활 가운데 물을 길어서 여호와 앞에 부었다는 것은 전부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종일 금식했다라는 것, 내 모든 곡기를 내려놓고 음식물보다 내 생명을 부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찾는 것이 더 급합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붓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돌아선 것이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다면 평화의 시대가 찾아오고 좋은 일을 하나님께서 주셔야 할 것 같은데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되려 침공하고 맙니다. 블레셋의 침공 소식을 듣자 7절 하반절 보니까 아직 왜곡된 에벤에셀, 상처만 남은 에벤에셀에서 회복되지 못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떻게 보면 4장의 블레셋과의 전투 장면, 그 전쟁의 장면이 다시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이스라엘은 두려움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스라엘은, 7장에서 이스라엘은 전쟁이라는 두려움 앞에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반응 보이는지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아멘. 4장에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언약궤를 찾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수단 삼아 자신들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었습니다. 그런데 7장에서 이스라엘은 언약궤가 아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해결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사무엘을 찾아갔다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찾은 게 아니라 그를 세우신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구하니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우십니다. 그 결과 4장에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 앞에 패하였다라고 기록되었으나 방금 읽은 7장에서는 블레셋이 이스라엘 앞에 패하였다라고 기록하며 이 상황을 역전시켜 주십니다. 그 이후 하나님께서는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신 것을 넘어서서 그동안 왜곡되었던 에벤에셀, 상처로 얼룩졌던 에벤에셀을 진정한 의미의 에벤에셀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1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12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4장에서는 나 중심의 문제 해석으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원망만 남아 여기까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왜곡된 에벤에셀이었지만 7장에서 비로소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또한 에벤에셀이 온전하게 회복된 결과 또한 달랐습니다. 늘 풍요와 나라의 안녕을 걱정해야 하고 평화를 갈망해야 했던 이스라엘이었지만 오늘 본문 13절 14절을 보니까 에벤에셀의 회복 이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은혜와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13절 보니까요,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시매라고 말씀합니다. 에벤에셀을 회복시키신 그 손, 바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이스라엘을 지키셔서 더 이상 세상의 조건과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아도 되는 진정한 평강, 진정한 평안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에벤에셀이 온전히 회복되는 은혜, 그리고 더 이상 세상의 조건과 상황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평강은 나로부터 출발되지 않습니다. 내가 더 좋은 환경과 조건을 갖춘다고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없습니다. 진정한 에벤에셀, 그리고 그 결과 주어지는 진정한 평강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과 복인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지요. 한 해 동안 참 많이 울고 참 많이 웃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못하고 잠 못 이루며 하나님, 하나님 그저 한숨밖에 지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들을 지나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한 해를 뒤돌아볼 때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왜 여기까지만 인도하셨습니까? 라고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여기까지 이 불쌍하고 소망 없는 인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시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구하는 연말 연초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 같은 인생 이끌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연말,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의 자리에 힘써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돌아볼 때 여기까지만 인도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여기까지 나 같은 인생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이 연말 연초 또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시점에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감사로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모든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